모든 순간은 흘러가는 강물처럼 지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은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뜻입니다. 지금의 고통도 결국에는 사라지고 새로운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상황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즐거운 일이 오면 그 순간을 온전히 누리시면 되고, 괴로움이 다가오면 그것 또한 곧 사라질 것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집착은 고통의 뿌리가 됩니다. 집착이란 가지려는 마음입니다. 바라밀 다심경에서는 집착이 사라질 때 참된 자유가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남에게 원망을 품는 것은 남이 던진 돌을 내가 계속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무거운 짐에 눌려 괴로운 사람은 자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화를 간직하는 것은 불을 손에 쥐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불은 던질 수도 있지만 결국 나를 태웁니다. 그러므로 원망과 화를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내려놓는다고 해서 게으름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노력은 필요하지만 그 결과에 지나친 기대를 걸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애쓰되 집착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열심히 일하시되 결과에 얽매이지 않으시면 평온이 유지됩니다. 노력은 꽃이 피어나는 과정이고 집착은 시든 꽃잎을 움켜쥐려는 행동입니다. 집착하지 않는 노력만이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미래를 걱정하고 과거에 매달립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걱정 대부분이 쓸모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일은 이미 끝났고 오지 않은 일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순간만이 참된 삶입니다. 현재에 집중하실 때 마음은 평온해지고 삶은 가벼워집니다. 따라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것보다 큽니다. 법구경에서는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라고 하였습니다. 생각이 곧 말이 되고 행동이 되고 결국 삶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고통을 낳고 긍정적인 생각은 좋은 결과를 낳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분은 큰 성취를 이루지만 마음에 끌려다니는 분은 늘 흔들립니다. 지혜로운 이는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큰 나무와 같습니다. 또한 인내는 불교에서 큰 덕목입니다. 인내는 당장 얻지 못해도 언젠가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키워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인내하는 분에게 승리가 돌아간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인내는 쉬운 길이 아니지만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고통은 시간이 지나면 약해지고 결국 사라집니다. 따라서 인내는 마음을 지탱해주는 기둥과 같습니다. 사람과의 인연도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오면 맞이하시고 가면 보내셔야 합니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고통이 생깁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을 물처럼 보라고 하셨습니다. 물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을 바꾸고 위에서 아래로 흘러갑니다. 억지로 거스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인연도 그렇게 두셔야 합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않고 다가오는 사람에게도 휘둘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또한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태양과 달은 같은 하늘에 있지만 각자 다른 때에 빛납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의 삶과 비교하지 말고 자기 삶을 살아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비교는 시샘과 불만을 낳습니다. 그러나 자기 삶에 집중하시면 평온과 만족이 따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내가 바꿀 수 없는 일입니다. 다만 나 스스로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삶의 본질은 변화이고 모든 것은 흘러갑니다. 고통조차도 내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려놓을 때 고통은 자연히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등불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안의 지혜를 밝히고 진리를 따라야 합니다. 스스로의 삶을 사랑하며 살아가실 때 평화와 자유가 깃듭니다. 폭풍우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춤추실 수 있을 때 참된 삶이 됩니다. 부처님 지혜 한마디 오늘도 마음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